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그리고 약자 사각지대가 없는 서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서울특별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이번 상임위원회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보건복지위원회 현장으로 가봅니다. 약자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는 서울특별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도 노약자, 경제적 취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논의가 오갔는데요. 더위에 가장 취약한 사각지대, 바로 저소득 가구입니다. 이들의 더운 여름나기는 이미 조례에 따라 다양한 지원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쪽방촌에 있는 사람들 목욕비도 주고 무료급식소 또 이용하는 사람들도 중복된 사람 많고요. 그다음에 다시서기 지원센터도 마찬가지. 거기 이제 병원이 있기 때문에 뭐 일반 질병치료 같은 것도 한다지만 거기에서 또 서비스도 또 중복 서비스도 있어요. 지혜로운 방법으로 좀 써가지고 예산에 중복된 예산이 낭비되는 그런 요소를 좀 줄이는 게 좋겠다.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이들에 대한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만 한정된 예산으로 운영되는 지원이니만큼 중복되는 지원보다 더 다양한 활동으로 골고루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 약자와의 동행을 실천하고 있는 서울이니만큼 저소득 시민들이 삶의 곳곳에서 지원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요. 올여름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이들의 건강과 복지를 위한 논의로 보건복지위원회 회의장이 뜨겁습니다. 내 집 마련, 서민들의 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서울의 경우 높은 집값은 늘 문제입니다. 경제, 사회적 약자일 경우 특히 더 큰 어려움을 겪는데요. 서울에 살고 있는 저소득 중증 장애인의 경우 중증 장애인 전세주택 제공 사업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중증 장애인이 거주하는 집을 찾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중증장애인이니까 뭔가 좀 이제 평탄한 곳이 있어야 되고 또 엘리베이터도 분명히 있어야 되고 이제 주택의 개선, 그 물리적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지원 사업 같은 것들도 이 사업을 좀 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주택 개조 사업이 되겠죠. 이런 것들도 요 사업을 통해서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같이 병행된다면 주거할 수 있는 환경들을 개선한다라는 취지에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개선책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주 여건이 중요한 장애인의 경우 예산 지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찾는 것부터가 사업의 시작입니다. 장애인 거주가 가능한 좋은 환경과 이에 맞는 예산 집행, 쉽지 않은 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일이기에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끊임없이 관심과 이에 대한 지원, 관리 조례를 살필 예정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서울식물원. 세계 다양한 곳에서 자라는 식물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이곳이 요즘 뜨거운 이슈를 몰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이 직접 현장을 찾았는데요. 특히 이곳은 식물원과 공원을 결합한 이른바 보타닉 공원으로 조성돼 개관 초기부터 가족 단위 관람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린이 관람객을 위한 키즈카페 조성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키즈카페를 이제 공공시설로 설립을 하려고 하는데 의원들 간에 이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간을 우리가 확인하고 어디가 정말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실효성이 있는지, 또 하나 도서관도 어디다가 해드리면 조금 더 시민들이 안전하게 보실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현장을 나왔습니다.
논의의 쟁점은 현재 2층에 위치한 식물 전문 도서관을 4층으로 옮기는 문제. 식물 전문 도서관을 4층으로 옮기고 2층에 키즈카페를 개설할 것인지, 아니면 현행 시설을 유지하고 4층에 키즈카페를 만들 것인지에 대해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과 행정을 담당하는 곳의 의견이 오갔는데요.
작년에 이제 그 공공시설 내 키즈카페 관련해서 조성 예산을 반영을 해주셔가지고요. 저희가 올해 이 사업들을 다른 대상지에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식물원을 애를 데리고 왔는데 내가 그냥 독립적으로 좀 시간이 필요하고 아이를 봐줄 이게 그러한 민원이 있어서 이게 가는 상황인지 공공기관에 막연히 키즈카페를 많이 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지는지.
공공시설을 없애거나 또는 이전하거나 하고 키즈카페를 만드는 게 이게 합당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곳을 조금 더 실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지속적으로 이에 대한 논의를 진행해 왔는데요. 이번 현장 방문을 통해 서울식물원의 공간 구석구석을 살폈습니다. 앞으로 이곳을 시민이 더 알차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발로 뛰는 보건복지위원회 현장 점검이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여성폭력 방지와 피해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 서남권역 난임 임산부 심리상담센터 민간위탁 신규 위탁 동의안 등 모두 18건의 안건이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서울시 보건복지위원회는 지난 1년 동안 시민과 함께 복지 속으로라는 비전 아래 시민이 진짜 체감할 수 있도록 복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복지는 결국 제도나 형식이 아닙니다. 사람을 향하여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내년에는 통합돌봄 기본법 시행을 앞두고 있어서요. 관련 제도가 현장에서 제대로 안착할 수 있도록 서울시가 선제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을 지키는 돌봄이 가능하도록 가정에서도 가능한 호스피스 돌봄 체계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실현해 나가도록 서울시가 먼저 움직여 보겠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